시원함의 끝판왕 공개, 여름의 필수적인 시원한 선택, 끌리젠 효과 분석. 이동식 냉방의 혁신, 끌리젠 에어쿨러. 여름철 더위 때문에 가정이나 업소, 산업 현장에서 각각 다른 냉방기를 사용하며 불편을 겪으셨죠? 특히 전기요금은 부담스럽고 작은 용량의 물탱크로 인해 자주 물을 보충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줄 제품을 소개합니다. 끌리젠 에어쿨러는 이동식으로 설계되어 가정에서부터 산업 현장까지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8W의 낮은 전력 소모로 전기료 걱정을 덜어주고도 효율적인 냉방이 가능하답니다. 또한 11리터 대용량 물탱크가 장착되어 있어 물 보충의 번거로움을 줄였습니다. 더운 여름 날씨에도 끌리젠 에어쿨러로 시원하게 보내세요. 이 제품의 놀라운 성능과 편리함을 경험해 보시길 권합니다. 지금 바로 끌리젠 에어쿨러로 쾌적한 여름 준비하세요.